그, 약재를 쓰는데, 그거는, 농도도 천배. 1000배. 음. 천배로, 응. 이렇게, 이렇게, 희석해서 사용한다고 그 말을 했잖요 그거는, 물어봐요, 그 계속. 물어보들도 있고, 안물어보들도 있는데, 물어보면, 옥시 테트라 사이클링, 그, 배추나무, 걸로 베트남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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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제를 쓰는데, 천배로 희석해서 사용한다. 그거는, 이걸 할때맨 처음에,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여기, 여기는, 10, 맨 처음에 10cm 거든요? 응. 그러면 10cm면, 이렇게 재가지고, 응. 이게 10cm에요. 이렇게 젖을 때. 이게 1 0 c m 네요 됐죠? 그러면, 엄지빵. 이 구멍을 사실은 제가 10cm로 떼놨는데, 이게 좀못본 것도 올라와 버리잖아요 응. 그냥 다시 뜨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 위에다, 여기다가 뚫어주세요. 이런 식으 아무리 잘, 빨리 봅시다. 사모님하고 맨날. 각도를 좀 줘야 각도 돼, 각도. 근데 이것도 구멍도 이 구멍이 5cm. 5cm. 그리고 깊이는 3, 3, 3, 3, 3cm 하고 m 여기도. 거기에 서야 돼. 이거 아니, 들어가요? 이거 로히는거 아니야? 뚫어지네. 그렇으면 꺾로 매고. 그러니안뚫 어, 지냥게요 들어갈까요? 놀래지 말고 면서 빼. 더, 더. 빼요? 반대로, 반대로. 아, 반대로 누르면서 빼라고 누르면서? 돌아가면서 빼야. 이렇게, 이제, 빼야. 빼야, 이제 빼 이제 빼 돌아가면서 이거, 이거. 빼가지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빼고 나서 아 여기 아 톱밥을 누르고, 후 불면 안돼요 눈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알겠어, 알겠어. 여기 반대편에 여기는 이렇게 엄지 10cm, 10cm 또 올려야 10cm 10cm 돼 5cm 뚫어진 자리에서? 네 여기 뚫어진 자리 똑같은 데 뚫으면 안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엄지 하면 5cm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로 뚫어줘야 돼요 이제 똑같은 데 뜨는 아 거아니에 10cm, 5cm, 네, 네, 10cm, 5cm 네, 15cm, 여기, 15cm, 15cm, 1 한번 해봐 한 번. 네. 해봐. 네. 여기 5 c m 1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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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 c 이 15cm, 1 5 c <놋 duas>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거에다가 아까 그거 예. 여기 여기 여기를 두 여기를 주어요아 여기 구멍이 두 개. 여기 안 이렇게 나오냐? 여기까지 나와야 돼요. 아니안 돼. 먼저 꽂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고 물 나오는 거 확인하고 아, 네 이거 봐보셨고 봤... 뭐. 이거는 봤어요. 아니 이거 담당인데. 왜냐면 여기 공기가 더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음, 그런다 치고. 음, 그건. 그리고 단가요 당가를... 당가를... 네, 장도가 네, 썩고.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물이 여기 안에 것도 흘 슬러브 분해가 됐죠. 응? 계속 슬럭 분해가 됐어. 그러고나서 네. 이렇게 어디야. 물이 나오고 하긴 하고 그리고 똑똑 떨어지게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쪽은 물이 안떨어져아여 나가. 에서또또 제대로 이게 맞아, 이게 맞은 거. 네, 음, 이게 맞아요. 그렇죠, 맞아또 물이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 이렇게 이, 이 조절기가 위에 있는 게 맞는 거 같아요. 그래? 네. 아, 가로 에서잠시못 따기 해 <laughs> 아니, 무뭐 어떻게, 이제 이거 끝이네. 이제 이거 하고 나서 이제 다 됐습니다. 할 때까지 놔뒀다가 다 됐다고 하면. 그때 일어났잖아요. 네, 음. 아니, 이제 한 구고. 근데 이거, 아, 또 원이 있예 원이 있어요. 아니, 이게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거기는 두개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원래.